찬송가 부릅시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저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근혜 받으셨나. 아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9장 47절 8절 읽어드립니다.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오늘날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은 지옥이 있다는 걸 믿지 않아요. 그렇지요? 그런데 심지어 교회 다니는 신자들 중에도 많은 사람들이 지옥은 믿지 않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지옥이 없다고 부정한다고 그래서 있는 지옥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믿든지 안 믿든지 지금 지옥의 불은 이 시간에도 훨훨 타오르고 있다는 거. 그리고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예수를 안 믿으면 죽어서 지옥으로 들어간다는 거. 이건 확실히 낮과 밤이 확실하듯이 확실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흉악범들은 사회와 격리를 시켜서 감옥에 가두지요. 마찬가지로 지옥은 우주의 감옥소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거절하고 예수님의 속죄의 피를 짓밟아버리는 그런 사람들은 지옥이라는 감옥소에 영원히 가두게 된다 하는 이런 말씀이지요. 또 우리가 정신병자들도 사회와 격리시켜서 가두어 버리잖아요. 바로 이 지옥도 우주의 정신병자들 같은 사람들 가두는 감옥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정신병자냐?
자기가 사형당해 죽으려는 찰나에 예수님이 대신 죽어가면서까지 살려주겠다고 손을 내미는데 이걸 거절하고 뿌리치니 이게 정신병자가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그래서 이런 정신병자 같은 사람들을 가두는 데가 우주의 형무소, 감옥, 지옥이라는 거, 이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성경에는 지옥에 대해서 수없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뭐라고 그러느냐? 불로 타는 연못, 불의 연못이다. 혹은 무저갱이다. 무저갱이라는 것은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 한번 떨어지면 밑바닥이 없다는 거예요. 천년을 떨어져도 만년을 떨어져도 끝이 안 보이는 무저갱이라는 말이 있어요. 또 무엇이라고 그러느냐? 바깥 어두운 데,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으리라. 또 밤이나 낮이나 쉬지 못하는 곳이다. 1초도 쉬지 못하고 고통을 받는 곳이다. 그래서 고난의 연기가 세세 무궁토록 올라오리로다. 이런 말씀도 있고, 이자 예수님이 말씀한 대로 거기는 구더기 한 마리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고, 그리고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듯함을 받는 곳이다. 예, 불에 완전히 절여진다는 거예요. 배추를 소금에 푹 절이듯이 아예 불에 절여져서 완전히 그냥 삶아진다는 이런 말이에요. 지옥에는 누가 가느냐? 성경에 보니까 계시록 21장 8절에 우상숭배자들, 음행자들, 살인자들, 마법사, 거짓말하는 자들, 가증한 자들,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이런 사람들이 지옥에 간다. 아예 확실하게 성경에 기록을 해놨어요. 특별히 지옥은 대단히 무서운 곳이다. 왜 무서우냐? 첫째는 털끝만치도 소망이 없는 데가 지옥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단테의 신곡이라는 책에 보면은 지옥의 문간에 그런 글이 쓰여져 있대요. 이곳에 들어가는 자는 모든 소망을 버려라. 이런 글자가 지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사람이 지옥에 떨어지는 순간에 소망이라는 것은 영원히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아무리 고통이 심해도 언젠가는 죽으면은 이 고통이 끝나겠지 하는 소망을 가지고 죽는 시간을 기다려요. 그런데 지옥에서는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죽음의 사자를 애타게 불러도 응답조차 하지 않는 곳이에요. 이 세상에서는 죽는 걸 무서워하고 뭐 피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지옥에 간 사람들은 빨리 죽어서 좀 잊어버렸으면, 이 고통이 끝났으면 하는 죽음을 소망을 해요. 그러나 죽음이 존재하지 않는 곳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 당시에 예수님을 팔아버린 가룟 유다, 지금 지옥에 있잖아요. 지옥에 가서 불 속에서 사는데 먹지도 못해요. 거기는 마실 물 한 방울도 없어요. 배는 고파 죽겠는데 2000년 동안 먹지도 못했는데 죽지는 않는 것이니 이건 미칠 노릇이죠. 그러니까 비싹만한 해골대 모양으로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옥은 소망이 털끝만치도 없는 곳이다. 한번 들어가면 끝장나는 거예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둘째로 지옥에 가게 되면요, 세상에 살 때의 기억이 그대로 따라간대요. 그래서 이 세상에 살 때 기억을 그대로 가지고 가는데 이 세상에 살 때 그 전도 소리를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전도자의 외치는 소리 수없이 들었는데 그냥 뭐 관심도 안 가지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게 귀에 쟁쟁쟁쟁 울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뿐만이 아니에요. 구원받을 기회가 수도 없이 많았었는데 그거 다 놓쳤구나, 이 절망감이 오는 거예요. 또 그뿐 아니라 자신의 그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마귀한테 싸구려로 헐값으로 지옥으로 팔아넘겼다. 이걸 깨달을 때 얼마나 원통하고 이를 갈고 이런 장소가 지옥이다. 특별히 성경이 가르치는 중심이 뭐냐? 천국과 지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옥의 심각성을 모르면은 천국의 뭐 축복 같은 거는 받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이 무섭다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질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옥에 대해서 설교하지 않는 그런 교회나 목사나 이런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은 남의 영혼을 구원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지옥으로 보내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오늘날 교회에서요, 지옥 설교 듣기 어려워요. 그런 설교 하질 않아요. 부담스러우니까, 교인들이 싫어하니까, 다 떠나가니까 그런 얘기는 안 하고 그저 복 받으라는 얘기, 기복신앙만을 전해요.
그렇게 되면은 영혼 다 죽이는 거예요. 지옥이 있다는 걸 가리켜야 예수를 믿는 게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지옥을 가리키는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지옥 설교를 제일 많이 했어요. 지옥에 대해서 무시무시하게 심각하게 경고를 무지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왜? 지옥이 한번 딱 죽어서 들어가면 영원히 파멸이기 때문에 아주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죄 짓지 말아라. 내 눈이 범죄케 하면 눈 빼버려라. 한 눈 가지고 천국 갈지언정 두 눈 가지고 지옥 가면 안 된다. 이 말씀을 했어요. 얼마나 지옥이 무서우면 이 생눈을 뽑는 고통보다 억만 배 더 무서운 데가 지옥이다 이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강조하고 강조한 게 지옥 설교 제일 많이 했는데 우리도 그러기 때문에 지옥 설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안 하면은 이건 영혼을 오히려 죽이는 결과가 오는 겁니다. 옛날에 아니라 요새 유튜브를 보니까요, 어느 유명한 목사님이 있어요. 부흥 목사님이 한번 계시는데 그 목사님 사모님이 그만 죽었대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왔다는 거예요. 죽었다가 이제 얼마 있다가 깨어나서 살아나서 눈을 뜨자마자 첫 마디가 자기 앞에 있는 자기 남편 목사에게 목사 일 똑똑히 해 하면서 소리를 쳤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가 죽어서 지옥에 갔더니 자기 교회 같은 교회에서 같이 친하게 지내던 권사가 거기 있더라는 거예요. 고통받으면서. 그러면서 목회일 똑똑히 해 하면서 소리를 쳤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그거 사실이다. 저는 100번 사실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설교라는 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게 목적이에요. 뭐 축복받아라 이거는 둘째, 셋째, 액세서리 그거는 뭐 그저 들어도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중요한 것은 영혼 구원이에요. 그래서 설교자들은 강단에 올라가서 설교할 때는요, 영원한 심판대를 바라보면서 설교를 외쳐야 돼요. 천국 지옥을 내다보면서 저 영혼들 구원시켜야 된다는 이 사명을 가지고 외쳐야지, 그렇지 않고는 다 죽이는 거예요. 지옥 보내는 거예요. 그 책임이 누가 있느냐? 목사한테 그게 책임이 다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인들은 수도 없이 많은데 뭐 10,000명, 10만 명, 몇십만 명 모이는데 구원받은 사람이 그 중에 몇 사람밖에 없다면 그 책임을 누가 져야 되느냐? 목사가 다 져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지요. 옛날에 성경에 나오는 사데교회라고 있어요. 사데교회. 교인들이 엄청 많이 모이는 교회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이 교회는 죽은 교회다. 이 교회 안에 진짜 흰옷을 입고 나와 같이 다니는 진짜 구원받은 신자는 몇 사람뿐이다. 몇 사람이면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작은 숫자란 말이에요. 그러니 몇만 명 모이는 교회에서 몇 사람 구원시키고 천국으로 보내느냐? 이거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왜 목사 책임이 무지무지하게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왜 우리가 이 지옥에 대해서 말해야 되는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요, 지옥으로 지옥으로 줄을 서서 가고 있어요. 우수수 우수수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보는 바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지금 누가 있어요? 예수 믿으라고 하면 개 짖는 소리보다도 더 그냥 시끄러워하고 믿는 사람이 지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clears throat> 지옥에 갔다 온, 죽어서 갔다 온 사람의 그 체험, 믿을 만한 분들의 체험해 보면요, 전 세계 인구 중에 구원받고 천국 가는 사람이 2.5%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 자기가 죽었었거든요. 죽었는데 자기가 죽을 때 2,000명이 죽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가는 길을 보니까 천국 가는 사람은 50명이고 지옥으로 가는 사람은 1,950명이었다. 2.5%만 천국으로 가더라. 그걸 와서 증거해 줬어요. 유명한 30년을 목사 일을 본 그 목사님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이 사람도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고 환상을 보고 뭐 다 이런 유명한 일을 하는데, 오늘날 교회 안에 교회 다니는 신자들 중에 진짜 지금 예수님 오시면 구원받아 올라갈 사람이 8%래 8%, 10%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그 체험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이건 성경은 아니에요. 그러나 믿을 만한 참고해야 돼요. 참고. 이거 참고해야 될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의 얘기는 지옥 가는 사람의 숫자가 겨울에 눈이 떨어지는가, 눈송이보다 많이 그냥 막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눈 떨어지듯이. 또 내중에는 뭐라 그러냐, 강물이 흐르듯이 막 그냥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옥으로. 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쓰레기 매립장에 덤프트럭이 쓰레기 와서 쭈르륵 붓고 계속 줄줄이 와서 쓰레기 붓고 가듯이 지옥으로 그냥 막 쓰레기를 전부 그냥 쭈르륵 쭈르륵 붓고 있다는 거예요. 그 떨어지는 사람들을 보니까 아예 그냥 십자가 보자기로 관을 씌운 신자 그 관도 막 떨어지고, 그러니까 지옥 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 하는 걸 우리가 기억할 때에 이 지옥을 안 전하고 도대체 전도하면서 뭘 전하느냐 이거예요. 설교하면서 전할 게 이 지옥 천국 외에 전할 게 뭐가 있어요. 다른 건 다 그건 부수적이고 액세서리예요. 그런데 이 천국 지옥의 이 심각성을 얘기를 안 하고 사는 사람들, 옛날에 구세군이라고 알지요. 구세군의 아주 최고 높은 사령관이 이제 있었어요. 부수대장이라고. 거기는 군대식이에요, 구세군은. 그래서 그 총사령관인 부수대장 목사님이지요. 이 양반이 신학교에 가서 설교하면서 설교하는 내용이 뭐냐? 신학생들에게 하는 말이, 여러분들을 할 수만 있으면 몇 시간 동안 지옥에 놓고 지옥에 들어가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들의 고통을 실제로 당하게 하고 싶습니다. 왜? 그런 후에 세상에 나와서 보내면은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진짜 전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의 고통이 어떠한지 직접 체험한다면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구령이라고 그러죠. 구령의 열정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옥이 언제 시작이 되느냐? 지옥은 죽는 시간에, 예수 믿지 않고 살다 죽는 사람, 죽는 시간부터 지옥이 시작돼요. 지옥과 천국은 이 세상하고 직통으로 연결돼 있어요. 죽자마자 지옥사자가 끌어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이 지옥이 있다는 거, 그리고 심각하다는 거. 왜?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데니까 심각한 거예요. 그 고통이 불 속에서 살아야 된다니 얼마나 무서워요. 그리고 우리가 그러면은 어떻게 지옥을 피할 수 있고 면할 수가 있느냐? 그게 우리가 가르치는 중심 주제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속죄의 죽음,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내 죄값으로 돌아가셨다. 내가 받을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받았다. 내가 받을 지옥 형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받았다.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믿는다는 조건 하나만으로서 구원을 주시기라 약속을 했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신 이 속죄의 죽음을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예수님의 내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 내 죄를 다 담당했다. 내가 빚진 죄악의 빚을 예수님이 다 갚아주셨다 이거예요. 네 빚 내가 갚아줬다. 그러니까 그걸 믿기만 하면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하고 받는 게 이게 믿음이에요. 또 한 가지, 예수님은 우리가 율법을 어기고 죄를 지었거든요. 우리가 못 지킨 하나님의 율법을 대신 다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내 대신 의를 얻어주신 거예요. 의인의 자격을 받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믿기만 하면 의인이 되는 거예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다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우리 대신 율법을 다 지켜서 우리 대신 하나님의 의를 대신 얻어서 우리에게 주신 거. 믿는 자에게 의롭다함을 받는다. 의인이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진심으로 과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죄의 죽음, 나를 위해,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내 대신, 나 때문에, 나같이 벌러지 구더기 지렁이 봐도 못한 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대신 죽어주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 거예요. 이 사랑을 거절하고서 뿌리친 사람들이 가는 데가 지옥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지옥이 무서운 것은 제일 세상에서 큰 죄가 뭐냐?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걷어차고 뿌리친 죄. 아니, 우리가 지옥으로 들어갈 때 대신 죽어주면서 살려주겠다고 손을 내미는데 이걸 뿌리치니 이게 용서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로 변하면은 무한한 진노를 받는다. 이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고 예수의 속죄를 믿으면 마음으로 믿기로 결심하고 입으로 믿기로 고백하고 행동으로 말씀대로 이제부터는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깨끗하게 살겠습니다. 천국 갈 준비하며 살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면 과거는 묻지 않아. 과거는 불문에 붙여요. 이제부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꼭 우리가 이 천국에 들어가는 이 축복, 이게 최고의 축복이고 최고의 인생 성공자고 인생의 승리자, 죽을 때 딱 천국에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부귀영화 다 누린 재벌이라 할지라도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불 속으로 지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강 선생님은 꼭 이 다음에 한 30년 50년 후에 천국에서 만나 뵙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강주현 형제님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말씀을 잘 듣고 아버지 예수 믿고 이제 말씀대로 살다가 천국에 꼭 들어가는 승리자가 되고 성공자가 되고 최후의 승리자로 하나님 앞에 올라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